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장공과 3과 야곱 다리를 절게 되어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32장 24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성경의 인물은 야곱입니다. 오늘 야곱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볼 텐데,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에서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과 씨름했던 사건들을 살펴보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서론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서 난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하여 쌍둥이 아들을 얻었습니다. 형은 에서이고 동생은 야곱인데 이 형제는 일명 팥죽 사건의 주인공들입니다. 하루는 형인 에서가 들에 나가 사냥을 하느라 몹시 배가 고파 허기진 상황에서 동생 야곱이 팥죽 한 그릇을 주고 형의 장자의 권을 얻어냈습니다. 에서로서는 배고픈 김에 던지듯 건넨 말일 수도 있겠지만 동생 야곱에게 이 거래는 그의 인생을 건 도전이었습니다. 결국 눈이 어두운 아버지까지 속이고 가로채듯 장자에게 주어지는 축복 기도를 받아낸 야곱은 아버지와 형이 두려워 멀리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 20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긴 세월 타향살이의 서름과 고생을 자초하면서까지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받기 원했던 야곱을 보면서 축복 기도에 이만큼 간절하고 진심인 사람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말버릇처럼 외치고 기도하면서도 정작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리란 말이나 기도에 대해 얼만큼 무게를 두고 사는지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의 신앙을 살펴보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만복의 근원 되시고 또 당신의 자녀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축복을 간구하고 또 그러한 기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보겠습니다. 1. 두려움을 이기는 기도. 20년간의 타향살이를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야곱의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기쁘고 즐거워야 할 야곱의 마음이 천근만근 무거운 것은 형 에서 때문이었습니다. 종을 보내 에서에게 은혜 받기를 원한다는 전가를 보낸 야곱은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자신을 만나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심히 두렵고 답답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우리는 다 죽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앞과 뒤가 다 막힌 상황에서 야곱이 하늘을 우러러 기도합니다. 20년 공등탑이 일순간에 무너질 상황에서 지난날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32장 11절 말씀. 얼마나 겁이 나면 내 자손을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는 약속까지 소환하면서 제발 살려달라고 기도를 드렸을까요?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본 야곱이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 처자들을 보내고 얍복나루에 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듯 기도하기를 날이 새도록 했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한 번은 교회 체육대회에서 씨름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잠시 삿발을 잡고 힘을 주었는데도 다음날 아침 일어나니 온몸에 알이 배기고 뻐근해 며칠을 고생했는데 야곱이 이렇게 기도했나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해야 할 때는 하나님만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금요일 저녁 예배 때 불을 끄고 기도하는데 간절함으로 기도하신 분들을 보면 정말 씨름하듯 기도를 합니다. 표정 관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하는 곳에는 꾸밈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며 씨름하듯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면 기도는 우리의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두려움을 마주하게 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하십니다. 혹시 지금 당장 무엇인가 두려운 것이 있다면 오늘 야곱처럼 씨름하듯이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두 번째 문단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 하나님을 이기는 기도. 야곱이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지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라는 표현까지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지 못하신 것이 아니라 야곱의 소원이 하도 간절하여 포기하지 않음을 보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한 번 더 확인하십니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하시면서 이제 그만 나로 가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 정도 되면 이제 그만하고 예 알겠습니다 해야 할 상황인 것 같은데 야곱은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축복해달라고 강청합니다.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32장 26절.
류마티스로 손마디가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손마디에 염증이 생겼는데 정말로 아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손마디 하나로 인해 온몸이 괴로워 기도할 마음조차 생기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허벅지 관절이 빠져서 어긋났다면 그야말로 숨도 못 쉬고 주저앉아 꼼짝 못할 판인데 야곱은 그래도 붙잡고 매달리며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아니겠습니까? 이런 정성이 귀하게 여겨지길 바랍니다. 그러면 야곱이 어떻게 이런 간절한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먼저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면초가에 처한 사람이 다 이런 기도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붙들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드린 것은 그가 구한 그대로 축복이 하나님께 있다고 확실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날 축복해 주지 않으면 모든 게 끝나니 다리 한쪽을 절게 되는 게 무슨 대수인가 생각할 수 있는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사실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자세로 엎드려야 하는데 위험에 처해서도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 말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8장 7절에서 8절. 인생의 종말이 바로 코앞에 다가와 있는데도 하나님께 의지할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것이 진짜 위험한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밤낮 부르짖는 정성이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네, 옛말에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부모가 힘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져주는 것입니다. 즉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기도에 좋은 것으로 되갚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세 번째 문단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죽음을 이기는 기도. 야곱의 기도를 묵상하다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야곱은 정말 제 목숨 하나 건지기 위해 그렇게 간절한 기도를 드렸을까요? 물론 자기 목숨이 아까워서 그랬지만 제 목숨 하나만 건지자고 이런 사생결단의 기도를 드린 것은 아닙니다. 나야 내 죄로 인해 죽는다 해도 사랑하는 내 처자들이 나 때문에 처참한 꼴을 당한다고 생각하니 자신의 목숨 하나 바쳐 살리고 싶은 마음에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는 고통을 감수하고 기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 간절한 기도로 말미암아 야곱은 자신의 목숨뿐 아니라 가족들의 생명까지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홀로 남아 기도했기에 야곱이 왜 다리를 절게 되었는지 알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축복하셨기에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자신의 허물로 죽게 되었던 야곱이 가족을 위해 드린 기도도 귀하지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 피땀 흘려 기도하신 죄 없으신 예수님의 기도는 더욱더 귀합니다. 다리 한쪽 절개되면서까지 생명을 구하기 위해 기도했던 야곱도 본받을 만하지만 채찍에 맞아 찢기시고 피 흘리시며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셨던 예수님은 비교할 수 없는 우리의 영원한 선생이 되십니다. 선생 되신 그 주님이 우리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시며 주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듯 우리도 세상을 품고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다리를 절게 되어도 기도하며 건질 생명이 우리 가정과 이웃에 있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자신의 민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짓지 말게 해달라던 사무엘의 마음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쓴 잔도 달게 들고 십자가의 고통도 감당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우리만을 위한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야곱이 다리를 절게 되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과 가족들의 생명을 위해 끝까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도 돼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오늘 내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문의 내용들을 모두 나누어 보았고요. 나눔과 삶의 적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 1. 나와 우리 가정에 일어난 어려움이 무엇인지 나누어 봅시다. 2. 오늘의 말씀을 비추어 우리 앞에 직면한 어려움과 이 어려움 때문에 찾아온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삶의 적용 1. 나와 우리 가정을 위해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정성과 시간을 허락해 주시길 사모합시다. 2. 기도를 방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 더 엎드려 기도하기를 응원하고 돕는 기도의 용사가 되기를 작정해 봅시다. 네, 이렇게 해서 목장공과 제3과 야곱 다리를 절게 되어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는 잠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묵상으로 혹은 통성으로 잠시 기도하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